네, 안녕하세요. 단계 방용식입니다. 오늘은 자미두수 기초 두 번째 시간으로 남두 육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남두 육성은 남쪽 하늘, 남쪽을 관장하는 주작의 별자리입니다. 서양 별자리는 궁수자리에 있고, 궁수자리 포진해 있고요. 남두 육성은 조선시대 천문도인 천상분야 열차지도의 28수 중에 하나인 남방의 수신인 주작에 해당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 남두육성이 꼭 물주전자 같이 생겼죠. 남두육성. 이 별은 각 개인별의 띠에서 나옵니다. 생년의 띠. 즉, 쥐띠냐, 돼지띠냐, 호랑이띠냐, 토끼띠냐, 용띠냐, 뱀띠냐, 말띠냐, 요런 거에서 다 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띠에서 추출할 수 있는 건 남두육성이고요. 남두육성의 대표적인 특성은 안정, 평화, 화복, 즐거움, 이런 것들을 주로 관장하는 신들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남두육성이 되게 정신적인 안정을 많이 추구하거나 정신적으로 풍요롭거나 편안함을 주는 별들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두육성에는 정확히 뭐가 있는지 이렇게 자세히 좀 살펴보면 오른쪽에 도표가 있겠죠. 첫 번째는 화성이 있습니다. 화성. 요거는 쥐띠에 해당돼요. 화성, 쥐띠. 그 다음 천상, 이건 소띠. 그리고 천량, 이거는 호랑이띠. 호랑이띠에 해당됩니다. 천동, 이거는 토끼띠. 문창, 요거는 용띠입니다. 용. 천기, 이거는 뱀띠에 해당돼요. 자, 다시 말로 가서는 오궁을 들어갈 땐 다시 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화성에서 영성으로 바뀌어요. 영성.
영성, 말띠는 영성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서부터 다시 순행돼서 양띠는 천상, 잔나비띠, 천량, 닭띠는 천동, 닭띠, 그리고 개띠는 문창, 돼지띠는 천기입니다. 즉 시계 방향으로 자궁서부터 오궁까지 갔다가 거기에서 오궁에서 영성으로 변환한 다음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배치가 되는 게 남두육성입니다. 자, 남두육성이 굉장히 중요한 별자리 궁단입니다. 왜냐? 본인의 연애라든지 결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장을 해요. 이런 것들을. 네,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남두육성에는 본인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신적인 세계도 관장할 수 있고, 남두육성이 깨지면 정신적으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짜증이 많이 나고. 근데 남두육성이 좋아지면은 스트레스가 없어져요. 즐거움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남두육성은 즐거움과 화복 그리고 만족감 이런 것들을 관장하는 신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남두육성을 연애나 결혼, 가정생활, 사람 간의 인적교류 이런 거에 대한 속마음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남두육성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자, 띠에서 나오는 건 남두육성이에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우리가 공부할 지점입니다. 연애, 언제 연애하고 언제 결혼하고, 물론 이혼은 아닙니다. 가능성이 있지만 이혼은 정확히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언제 결혼하고 언제 연애하고 언제 결혼하고 또 왜 결혼을 못하는지, 왜 또 파혼을 하게 되는지, 이런 거에 약간 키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어요. 결혼을 못하는 거하고 이런 게 남두육성이 관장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남두육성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부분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다. 이거를 뭐 단순히 지금 뭐 연애만 이렇게 하지만 나중에 좀 점차 확대해서 사람 간의 관계, 불만족, 스트레스, 아니면 만족감, 즐거움 이런 것도 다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이 남두육성의 별자리 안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예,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두육성 외워두셨다가 나중에 차후 시간에 우리가 연애를 어떻게 하는 건지 이 별을 통해서 연애를 하고 못하고 결혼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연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